영포마 영어 포기하지 말고 오 분만! 네, 고연정입니다. 오늘 이렇게 처음으로 인사드립니다. <laughs> 굉장히 열악하게 조명도 카메라도 아주 그냥 난리가 났어요. 복장도 불량하고 막 얼굴도 막 난리가 났어요. 예쁘게 나오는 것 같네요. <laughs> 자, 오늘 이렇게 급하게 여러분 앞에 선 이유는요. 비동사를 몰라서 진도를 못 나가겠다, 공부를 시작을 못하겠다 하는 분이 있어서요. 급한 마음에 정식은 아니지만 이렇게 여러분 찾아뵙게 됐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여러분 집중하세요. 정확히 오 분만입니다. 비동사라는 것은요, 끝에 동사라고 붙죠. 동사가 뭔지 알아야 되겠네요. 동사라는 것은 사전상 뭐뭐 한다, 다, 이렇게 다로 해석이 되는 모든 단어들을 일컫습니다. 자, 그럼 이런 동사들은요, 어, 걷는다, 뛴다, 먹는다, 본다와 같이 구체적인 행동을 묘사하는 동사들도 있고, 별 의미 없이 뭐뭐이다, 있다 라고 의미 없이 다만 가지고 있는 동사도 있고, 그리고 이런 동사들의 뉘앙스, 느낌, 거친 느낌이나 아니면 허락의 느낌이나 미래의 느낌을 더해주는 동사도 있습니다. 이렇게 동사는 하나, 둘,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그 중에 비동사가 무엇이냐? 집중하십시오. 두둥! 제가 미리 다 써놨습니다. 아이고야. 보이세요? 오케이. 자, 비동사라는 것은요, 구체적인 행동을 묘사하는 동사가 아니라 그저 뭐뭐 다, 어디 어디에 있다라는 아주 간략한 의미만을 가지고 있는 동사입니다. 그러면요, 구체적인 행동을 묘사하는 동사도 아닌데, 행동도 묘사하지 못하는 동사인데 왜 필요할까라고 하면 예로 한번 설명을 해봅시다. 여러분 혹시 pretty라는 단어 아시나요? Pretty woman, I can... 자, 이런 단어 아시죠? 그리고 여러분, a boy, I'm a boy, you're a girl 많이 들어보셨죠? A boy라는 단어. In the room. 무슨 뜻일까요? 방 안에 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이 단어들 구체적인 의미를 살펴보면요. pretty는 무슨 뜻이다? 예쁜 이라는 의미입니다. A boy, 소년. In the room, 방 안에. 이 아이들로 문장을 만들어 보고 싶어요. 어, 난 예쁘다고. 넌 소년이야, 소녀가 아니라. 그 사람 방 안에 있는데요? 라는 문장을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그냥 내가 아는 바 문장을 만들어 봤더니 이런 문장이 나오죠. 두둥. I pretty, I pretty. You, a boy, a boy, you a boy. He in the room, in the room. 이렇게 만드셨죠? 그쵸? <laughs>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그랬더니 부끄럽죠. 어떻게 해석이 되냐 하면요. 나는 예쁜, 너는 예쁜.
뭐지? 너는 소년! 너는 소년! 그 사람 in the 방, 그 사람 방 안에, 방 안에. 문장이 뭔가 마무리가 안 돼요. 왜냐면요, 이 단어들이 의미가 뭐뭐 다로 끝나는 단어가 아니거든요. 만약에 pretty가 예쁘다 라면 나는 예쁘다가 될 텐데 다가 아니라 그냥 예쁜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나는 예쁘다 라는 단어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너는 소년이다 라는 단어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는 방 안에 있다 라는 단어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행동은 아니지만 이렇게 뭐뭐 다 어디 어디에 있다 라는 의미만 가지고 있는 동사를 be동사라고 하고요. 이 아이들은 이렇게 뭐뭐 다 라는 의미가 없는 동사들과 함께 쓰는 동사입니다. 혼자서는 안 써요. I am 이라는 문장은 없고요. 옆에 단어들과 함께 쓴다. 어떤 단어들? 다로 끝나지 않는 단어들. 예쁜, 소년, 방 안에 처럼 다가 없는 단어들의 다를 보충, 보충하며 문장을 마무리해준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오케이. 그러면 이 아이들은요, 종류가 의미는 똑같지만 주어에 따라서 모양만 달라집니다. 주어가 I면 am, 주어가 you면 are 고정입니다. 주어가 I하고 you 빼고 혼자 나와요. 혼자. He, she, it, 연정 뭐 이렇게 혼자 나오면 is를 써줍니다. 그럼 여기다 넣어보면요. I니까 am 하면 문장이 완성이 되겠죠? You are 하면 완성이 될 겁니다. He is 하면 완성이 될 겁니다. 잘 보이지는 않지만. 그래서 문장이 I am pretty. 나는 예뻐요. You are a boy. 너는 소년이야. He is in the room. 그는 방 안에 있어요. 라는 문장이 비로소 완성이 되는 겁니다. 되나요? 정리해드립니다. Be동사란 뭐뭐 다 어디 어디에 있다 라는 의미를 가진 동사로 뭐뭐 다 어디 어디에 있다 라는 의미가 필요한 단어들과 함께 씁니다. 종류는 am, are, is 세 가지 종류가 있고 주어에 따라서 선택해서 쓰는 재미가 있고요. 아, 마지막! 여러분, 이건 시험하고 관련이 되어 있는 건데요. 이 be동사도 동사이기 때문에 동사의 가장 큰 특징은 뭘까요? 바로 시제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 예쁘다는 건지, 옛날에 예뻤었다는 건지, 앞으로 예뻐질 거라는 건지, 그리고 지금 예뻐지고 있는 중이라는 건지, 이렇게 시제가 있고요. 시제마다 모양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 모양을 외우는 게 우리의 미션입니다. 되셨습니까, 여러분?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상 be동사였습니다. 뿅!